SBS 뉴스에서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수 있다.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협상에 실패할 경우 그렇게 전제를 하더라고요. 러시아가 지금 맹공격을 계속적으로 펼치고 있죠. 우크라이나가 국방력이 러시아보다 당연히 뒤처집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는 전 세계 국방력 2위 나라예요. 이거 절대 무시할 수 없죠, 사실은요. 네, 1위가 미국인데 2위가 중국도 아니고 러시아입니다. 그러니까 러시아의 군사력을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거예요. 하지만 러시아라고 할지라도 우크라이나를 함부로 공격할 수 없었던 이유는 있었는데, 만약 우크라이나를 공격하고 점령할 경우에는 나토군과 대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외교적인 부분이잖아요. 정치적인 부분입니다. 이런 거 분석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뭐 사람 마음대로 가는 거니까요. 나토군과 대립을 하게 되면 국방비가 더 많이 지출이 된다는 거죠. 러시아가 그걸 감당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크라이나라는 그 완충 역할을 해주는 나라가 있잖아요. 우크라이나만 끼고 있으면 나토군과 대립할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한다고 해서 이제 난리를 치는 건데, 생각해보면 푸틴이 이제 나토와 대립하고 싶지 않은 부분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나토군과 연합을 하게 되면 나토 병력이 우크라이나의 진영 안에 포진하게 되고, 그럼 러시아 입장에서는 그걸 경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리스크 때문에 나토 가입을 그렇게 강력하게 반대한 건데, 지금은 우크라이나를 공격했으니까 이 지역을 점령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나토군과 대립을 하게 돼요. 그래서 많은 군사 전문가들이 푸틴은 전쟁을 일으킬 수 없다라고 단언을 한 거죠. 그런데 이 정치 외교적인 건 참 웃긴 게 뭐냐면, 정말 한 사람의 선택과 판단에 의해서 판이 뒤집힌다는 거죠. 우리도 경험을 많이 했겠지만 김정은이가 미사일을 빵빵 쏠 때마다 주가가 뭐 떨어지고 방산주가 오르고 뭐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외교 정치적인 부분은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용하는 것도 의미가 있는데 변수가 너무 많아요. 진짜로. 변수가. 트럼프가 당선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트럼프가 중국을 무차별적인 어떤 제재를 걸지 않았습니까? 관세부터 시작해서 무역 전쟁이다 하면서 트럼프가 당선되니까 그러한 변수들이 계속 생기면서 증시에 영향을 줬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앞으로의 전개 역시도 변수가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안심할 수 없는 좀 그런 불안감이 있기는 합니다. 어쩔 수 없는 거죠. 사실 주식을 안 하면 어쩌면 우리와 큰 상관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주식을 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곡물 관련주와 에너지 관련주들이 또 급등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저도 이 상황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죠. 왜냐하면 많은 전문가들의 그 생각과 판단을 뒤집고 지금 전쟁 중이잖아요. 지금 시대에 탱크 굴려가면서 막 미사일 쏘면서 참 우리 믿기지 않은 시대를 정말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전염병 사태가 터지고 또 그게 끝날 때쯤에 이제 좀 종식이 될까 하는데 갑자기 또 전쟁이 나오고 원유 가격 오르고 에너지 가격, 원자재 다 오르고 참 요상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좀 생각하는 건 뭐냐면요. 분석하는 건 일단 비상식적인 행동 패턴 양식에서는요. 이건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는 바보거나, 그러니까 푸틴 말하는 겁니다. 비상식적인 행동하잖아요. 왜냐면 우크라이나 공격하면서 받는 피해가 더 커요. 여러분 경제 제재 들어갔잖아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경제 제재 들어갔다라는 건 이거는 내수 시장이 완벽하지 않으면 대외적인 그 경제 제재는요, 어느 나라도 버틸 수 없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우리나라가 아무리 GDP 10위권 안에 들어가도 그건 다 수출 수입을 의존해서 벌어들이는 돈이지 우리 안에서 자체적으로 생산되는 돈이 아니에요. 그런데 다른 나라가 우리와 수출 관계를 끊는다, 수입 관계를 끊는다, 그냥 죽으라는 겁니다. 지금 러시아한테 그걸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러시아 국민들은 사실 굉장한 피해를 받고 있는 거죠. 우크라이나 국민들도 굉장히 괴롭지만 러시아 사람들도 굉장한 고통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게 다 누구 때문이다? 푸틴의 판단 때문이다. 자, 그런데 이런 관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러시아 주가가 한때 마이너스 50% 폭락했었죠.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 증시가 단순히 공포 때문에 반영한 게 아니라 이게 실제로 앞으로 반영될 상황이에요. 경제 제재를 받음으로써 기업들이 물건을 못 파니까 기업이 당연히 부도가 나고 망하고 나라가 디폴트 상태로 가는 건 당연한 거죠. 기업이 돈을 벌어서 세금을 내고 이제 뭐 채권을 상환해주고 이런 거래가 되는 건데 이 상황이 전혀 성립이 되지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증시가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80%까지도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웃긴 건 뭔지 아십니까? 자, 이렇게 만약 증시가 다 빠졌어요. 그럼 러시아 자체 내에서는 이걸 해결할 능력이 안 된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결국 제재를 풀어주거나 다른 곳에서 돈을 대줘야 돼요. 자, 그럼 경제 제재를 이제 풀어줄 때, 그 시점이 됐을 때 이 저평가되고 다 무너지는 기업들을 누가 살까요? 어떤 기업을 투자를 해줄까요? 그건 세력이죠, 당연히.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다시 경제가 활성화되고 이제 러시아가 또 잊혀질 거 아닙니까? 또 몇 년 지나면 그 상황이 되면 오히려 이렇게 주가가 박살나고 사람들이 고통을 받아서 힘들어진 이 상황을 이용해서 세력들이 저점에서 매수해가지고 큰 수익을 내는 구조가 또 되기도 합니다. 근데 그뿐만인가요? 푸틴이 이렇게 함으로써 지금 뭐가 문제죠? 원유 가격이 일단 엄청나게 오르죠. 기름값이. 그럼 기름값 오르면 누가 좋습니까? 미국이 좋죠. 셰일가스 수출하는데요. 미국이 원유 생산 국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중동 지역에서 빠진 거예요. 그런 이야기도 있었죠. 그래서 이제 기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중동 지역과 전쟁과 분쟁을 일으켰다. 뭐 그런 견해도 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제 자신들이 취하는 이득 부분에 있어서 취할 건 다 취했으니까 빠지는 것도 사실은 맞죠. 이제는 푸틴 때문에 원유 가격이 올라가서 기름을 비싼 값에 팔 수 있는 여건이 형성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은 이 비상식적인 패턴 있잖아요. 우리가 상식적인 건 이제 많은 군사 전문가들이 얘기한 거의 확신하더라고요. 러시아는 절대 전쟁을 일으킬 수 없다라고 어떤 분이 자기 이름 걸고 <laughs> 얘기하는 것까지 봤어요. 그 정도로 이야기했는데 그게 반대로 됐다. 그럴 수 있어요. 네. 분석이니까요. 비상식적인 부분으로 판단했다. 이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푸틴이 이제 치매 걸려서 맛이 간 거 아니면 이건 어떤 뒤에 계산이 있는 겁니다. 근데 그 계산적인 부분을 따지고 보니까 누가 이득을 본다? 미국이 이득을 보고 있고, 그리고 주가가 박살나고 다시 경제 제재를 누군가 풀어줄 거야. 누가 풀어줘요? 미국이 풀어주죠. 그럼 미국이 풀어줄 때쯤에 뭐 하겠습니까? 계속적으로 풀어주기만 하겠어요? 차츰차츰 이제 열어주겠죠. 그러면 한 번에 풀어주면 주가가 반등 강하게 하겠죠. 상식적으로. 이제 너네 제재 풀어줄게 라고 하면 갑자기 급반등할 겁니다. 근데 제재를 어떻게 풀어요? 조금씩 풀고 다시 쪼이고 조금씩 풀고 다시 쪼이고. 그럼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오르겠습니까? 올랐다 내려갔다 올랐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 그걸 조정하는 사람이 주식을 사면 어떻게 돼요? 시세 조정이 간접적으로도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그 유대 세력들 있잖아요. 뭐 JP 모간이라든지 그리고 블랙록이라든지 얘네가 정말로 국가적 재앙이 일어나서 주가가 박살났을 때 주식을 사서 부자가 된 자산운용 회사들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러시아의 이런 상황, 푸틴이 만들어낸 상황을 통해서 자산운용 회사, 그러니까 글로벌 자금 세력들은 분명히 지금 상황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미 계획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비상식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결과, 정말 힘없는 사람들은 피를 흘리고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미국이 돈을 벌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래서 이 상황을 만약 이런 프레임으로 봤을 때요. 약간 음모론 프레임이긴 하지만 이 프레임으로 봤을 때 이제 조만간 미국은 일단 그러면요, 얻을 걸 다 얻었어요. 그리고 이제 만약 미국 입장에서 지금 러시아가 이 문제를 일으켰는데 많은 사람들이 미국을 쳐다보지 않습니까? 그럼 미국이 뭘 했죠? 경제 제재를 걸었죠. 그럼 경제 제재를 걸고 나서 전쟁의 지속이 불가능해요. 당연히. 불가능한 상태, 그리고 중국만 잘 견제하고, 그리고 이제 힘을 잃어서, 러시아가 힘을 잃어서 전쟁을 중단한다. 그러면은 이제 누가 영웅이 되겠습니까? 당연히 미국이 영웅이 되겠죠. 미국의 제재로 인해서 결국 효율적인 제재로 인해서 중단을 시켰거든요. 북한도 마찬가지예요. 북한도 미국이 제재를 걸고 있는데 돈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해요. 핵 포기하라 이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얻을 것은 다 얻었기 때문에 저의 생각으로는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가 이제 3차 세계대전으로 번지지는 않을 거다라고 저는 그렇게 한번 분석을 해봐요. 그리고 동시에 러시아는 어쨌든 전범 국가로 지목이 됐기 때문에 계속적인, 앞으로 몇 년 동안은 계속적인 경제 제재를 받을 겁니다. 그 제재를 통해서 미국은 역시나 계속 이득을 얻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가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오래 가지는 않을 것 같다. 왜냐면 경제 제재에 걸리면요, 지금 디폴트 얘기 나오잖아요. 단 며칠 만에. 그러니까 이게 얼마 못 갑니다. 돈이 없는데 어떻게 보급을 해주고 기름을 넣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불가능하거든요. 월급도 줘야 되잖아요, 장교들. 지금 상황이 이렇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기적인 측면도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전쟁을 지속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3차 세계대전 뭐 일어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건 좀 오바죠. 왜냐면 이 세계대전은요, 아니 그냥 싸움이나 전쟁은요, 명분이 있어야 돼요. 명분과 이득이 있어야 돼요. 무조건 이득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위협을 받지 않는 선에서는 전쟁 3차까지는 번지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뭐 다른 뭐 폴란드라든지 또는 다른 유럽 국가를 공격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이러면은 이제 위협을 받으니까 제재를 하기 위해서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근데 좀 냉정하게 말해서 우크라이나만으로는 이제 3차 세계대전은 좀 힘들죠. 그렇게 하면은 각 국가가 잃을 게 너무 많거든요. 아무래도 자국 우선이 아니겠습니까? 자국 우선주의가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이미 얻을 것을 많이 얻고 있고 이득을 얻고 있기 때문에 싸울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께서 뭐 또 다른 의견이나 뭐 생각이 있으시면 좀 댓글로 서로 정보를 공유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